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재규어의 F-페이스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정말 가격이 미쳤습니다. 신차가 대비해서 감가가 정말 많이 됐는데요. 판매하는 금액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재규어 F-페이스 이십 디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인데요. 에이더블유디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사용 가능한 모델로서 여름철이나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 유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지도 곧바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운전석 앞에 휀다랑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환된 차량이고, 조수석 뒤에 도어가 단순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지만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발견되지 않았고요. 엔진이나 프레임 쪽에 전혀 데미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완벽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십칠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 디스플레이 크기가 좀 더 와이드해지면서 커진 디스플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연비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고속을 태웠을 때는 십 후반대까지 나오는 괴물 같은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공간성까지도 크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이나 캠핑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디자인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색상 조합까지 너무나도 좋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외관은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는데요. 정말 색상 조합까지도 좋은데 가격까지도 저렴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백화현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 또한 강량 죽지 않은 상태로 올바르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재규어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그릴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쪽에는 엠블럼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릴 부분의 이 크롬 부분 또한 물때 자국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았고요. 전면부도 전체적으로 스톤 칩이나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앞뒤 양쪽 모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같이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커다란 루프에 파노라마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을 크롬 색상으로 마감 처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밋밋한 부분까지도 잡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큰 특이사항 없었고요. 깔끔한 광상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후면부의 테일 램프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재규어의 눈매를 연상케 하는 멋스러운 디자인의 테일 램프 보여주고 있었고요. 면발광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아래쪽으로는 원형 타입의 듀얼 머플러 팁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이나 리어 범퍼 또한 광상태 우수했었고요. 스크래치 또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트렁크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간성 보시는 것처럼 제가 미리 이 열 좌석을 폴딩 시켜놨습니다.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이나 캠핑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요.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 두세 개는 무난하게 실릴 만한 공간성과 실내 내장재 또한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오염된 부분이나 해진 부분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쪽 보시는 것처럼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적으로 잘 닫혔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입차 브랜드 중에서 가성비 제일 많이 넘치는 재규어의 F-페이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으니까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실내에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 까짐이나 해진 부분 없이 관리 상태 매우 훌륭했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센터 fascia 아래쪽에 버튼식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디젤 차량인데요. 정말 정숙성까지 매우 완벽했습니다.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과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 또한 현저하게 적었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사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식 계기판이라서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메뉴에 들어가셔서 디스플레이 세팅, 이렇게 맵을 누-, 들어가시게 되면 계기판 전체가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사용 가능하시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고가의 스피커인 메르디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품질의 사운드까지 즐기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핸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까짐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보여주고 있었고요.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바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로는 큼지막한 디스플레이 보이실 겁니다. 이 차량은 십칠 년식부터 실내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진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뿐만 아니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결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다양한 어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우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위치해주고 있었고요. 버튼 시동도 위치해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non-slip 패드와 재규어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 보여지고 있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과 주행모드 변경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두 개의 컵홀더 위치해 있고요. 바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보시는 것처럼 깊숙한 수납 공간 한 번 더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위쪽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훌륭했었는데요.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을 제 체형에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넉넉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이 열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시가잭 포트와 유에스비 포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두 개의 컵홀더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시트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카시트 탈부착하시는데도 정말 용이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위쪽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뒤쪽 끝까지 닿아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디자인 이쁘고 연비 좋고 공간성까지 좋은 수입차 가성비 일 등 브랜드인 재규어의 F페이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의 F페이스 이십 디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정말 이쁘고 매력적인 디자인과 연비까지 좋고 공간성까지 좋았던 차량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색상 조합까지도 너무 훌륭한데요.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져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희귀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